자, 지금부터 이제 가천대 체육, 가천대 수시 합격자, 우리 가천대 수시 합격자, 어, 최종 점검으로 한번 좀 가볼 텐데요. 자, 한번 제가 여러분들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사진을 좀 부탁을 드렸어요. 사진을 부탁드렸는데, 자, 요렇게 하니까 좀 더 정말 그 전화하는 느낌이 좀 들겠죠. 한번 전화통화 걸어보겠습니다.
보고 싶어서 가을이 오면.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네, 너무 많이 기다리셨죠?
아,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 제가 정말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원래 아홉 시 한 삼십 분에는 늦어서, 어, 아, 아홉 시 삼십 분에 진행하려고 했었는데, 자, 어, 많이 기다려주신 것 같기도 하고, 아, 우리 진짜 우리 양하을 멘토님 너무 감사하고요. 먼저 우리 민중쌤TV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평택코리아 체대입시 강사 양하을입니다.
어, 그래요. 어, 무슨 소리예요 이게? 삐용 소리 나는 거요?
아, 애플워치가 <laughs> 울려가지고.
네. <laughs> 네, 여러분들 목소리 좀 잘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어, 저는 간단하게 인사만 드려달라는 거였고, 아, 먼저 멋지게 자기소개 한번, 어, 컴팩트하게 한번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아, 네. 제가 평택코리아 미녀라고 불리더라고요.
네. <laughs> 아니, 자기 입으로 미녀라고 하기엔 좀 민, 민망하지 않습니까? 네.
네, 많이 민망한데, 네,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아, 네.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어, 지금 현재 막 그 제자분들도 막 들어와 주신 것 같고, 현재 또 강사로도 또 활동하고 있는데, 이제 가천대학교 제가 오늘 모신 이유가 그냥 인사해달라고 이렇게 또 한 게 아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가천대학교 또 이제 수시로 이제 합격하셔서 이제 가천대에 대한 어떤 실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 좀 많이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측면에서 오늘 이렇게 또 소개 또 요청 드렸는데 또 흔쾌히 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 이제 이번 주에 그 가천대 이제 시험을 곧 볼 텐데요. 종목이 이제 서전트, 체전구, 십자런, 배근력 이렇게 네 종목 보는데, 어, 이 네 종목 하나 놓칠 수 없잖아요. 그쵸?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제가, 어, 하나하나 좀 이렇게 여쭤볼 테니까, 이렇게, 어휴, 아, <laughs> 아우, 잠이 확 깨네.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네.
네, 그러게요.
야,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좀 이렇게 종목별로 팁, 팁, 아, 팁이래, 팁, 팁 이렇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네.
아, 먼저 어떤 거부터 하나 하면 좋을까요? 그냥 우리 멘토님께서 뭐부터 하면 좋을까요?
어, 일단 제일 조금 특징이 없, 없다고 말을 해야 할까요? 좀 십자 달리기가 그래도 조금 팁이라고 할 수 없, 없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네.
오, 네. 어, 십자 달리기가 팁이 없다고요?
네, 그냥 뭐, 어, 십자 달리기 체육관 자체가 별로 바닥이 미끄럽지가 않아요, 가천대가.
네. 네. 어, 네네.
네, 그리고 콘도 테이프로 바닥에 다 붙어 있어서 콘도 쓰러질 걱정이 없다 보니까 네, 그냥 좀 쫄지 말고 원래 학원에서 하시던 대로 자신감 있게 하시면 네, 조금 월, 원래 나오던 기록처럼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고, 그냥 주의사항 하나만 말씀드리자면 네, 센서가 조금 무릎과 허벅지 그 중간쯤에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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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어, 네네. 네. 어.
네, 그래서 키 큰 친구들은 거의 무릎쯤에 있다고 보면 되는데 이제 조금 출발선 뒤에서 시작을 하는데 나갈 때 무릎이랑 허벅지가 먼저 찍혀서 초를 조금 더 먹고 들어가는 일만 없게 하면은 어려움 없이 기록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어, 아, 제가 뭐 특징이 별로 없다고 말씀하시면서 다 얘기해 주세요.
아, 이게 근데 제일 적, 네, 이게 제일 적어서.
어, 우리 그럼, 어, 예, 예. 네. 어, 우리 멘토님은 그러면 십자런 예전에 몇 초 뛰었었나요?
아, 저는 또 제가 또 만점 기록이 높지 않았을 때 들어갔어가지고 저는 십사 영이 만점일 때 실기를 봤는데 저는 십사 사가 최고 기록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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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겸손하기까지.
네.
네. 어, 십사 초, 여학생이 십사 초 초반 뛰기는 남학생도 그렇게 나오기 잘 어려운데.
<laughs>
네. 아, 너무, 너무 잘한대. 겸, 지금 댓글에 달달하다 꿀팁, 그리고, 어, 겸손인가 이건 막 이렇게 돼 있는데, 아, 근데 지금 우리 제자분들 많이 보고 계시는데 좋아요를 많이 안 눌렀어요.
<laughs> 네.
네.
아, 한마디 해야겠.
네, 우리 제자분들 좋아요, 좋아요 좀 눌러달라고 좀 이렇게 좀 요청 좀 해주세요.
네.
네.
얘들아, 뭐해? 쌤 나왔잖아. 눌러.
<laughs> 얘기 들었죠? 눌러.
네, 눌러.
네. 어우, 그래요.
<laughs> 올라가네요. <laughs>
아, 올라가고, 어이, 팍팍팍 올라가, 이거 봐.
<laughs>
네. 좋습니다. 어, 그러면 십자런에 대해서 이렇게 좀 간단하게 얘기해 주셨는데, 그러면은 이제 서전트랑 유연성, 배근력.
네.
아, 배근력이 요번에 변별력이 엄청 올라갔잖아요. 야, 배근력 진짜 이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쵸. 조금 높아져서.
배근력 어떻게 하면 좀 꿀팁 딱 소개해 주시면 좋겠어요.
어, 잘 땡기는 친구들이 많아요, 요즘 보면은.
네.
근데 가천대 그 배근력 바가 엄청 잘 돌아가거든요.
네. 네.
손잡이 플라스틱이.
네. 네.
그래서 잡으면 고민도 없이 그냥 빠르고 임팩트 있게 당겨버리는 게 그 바가 돌아가기 전에 측정을 그냥 끝내버리고 그냥 멋있게 나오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음. 네. 와. 아, 바가 근데 지금도 돌아갈 확률이 높은 거죠?
네, 근데 바가 두 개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를 부탁드리면은 바를 바꿔주시거나 아니면은 조금 미끄럽다 싶으면 닦아달라고 하면은 또 깨끗하게 잘 닦아주셔서 요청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좋습니다. 어, 이렇게 방송에서 우리 양하을 멘토 선배님 얘기 듣고 왔다 이러면은 또 잘해줄 수도 있는 거죠?
아, 저를 아는 사람이 있을지 제가 학번이 조금 이제.
<laughs> 알겠습니다. 어, 지금 귀에 쏙쏙 들어온다고 지금.
<laughs>
어, 아까 이제 배근력 꿀팁은요, 바가 돌아갈 수 있으니까 한 번에 임팩트 있게 바짝 땡기고 바로 끝내는 게, 멋지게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하다.
아, 네.
네, 우리 멘토님 배근력 얼마 나왔어요?
아, 저는 백오십오가 최고 기록이고요.
백오십오. 와.
네, 근데 네, 입시할 때는 그랬었는데 저, 저 때는 그렇게 높지 않았어가지고.
네. 네. 네.
네.
아, 겸손, 겸손. 백오십오도 잘한 거야.
<laughs>
왜 그래? <laughs> 아, 좋아요. 자, 이제 유연성과 서전트가 이제 특히 유연성이 이번에 또 만점이 또 이제 쉽지 않게 됐어요. 굉장히 남학생 삼십이에 여학생 삼십오인데 이거 도대체 이거 어떻게 해야 좀 평소 기록보다 잘 나올 수 있는 그런 꿀팁 뭐 이런, 이런 거 있을까요?
네, 그쵸. 이게 변별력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이것도 또 만점이 나오는 친구들은 또 만점이 나온단 말이죠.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천대를 쓰는 친구들은 웬만하면 배근력이랑 유연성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나오니까 지원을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조금 할 때 긴장을 하면은 근육 자체가 조금 굳어버릴 수도 있고 하니까 좀 긴장을 풀고 몸을 좀 편안한 상태로 유지를 한 상태로 음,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고 또 몸을 푸는 분위기 자체가 좀 뻣뻣하고 그러지 않아요?
네. 음.
유연, 그 가천대 자체가.
네.
그래서 조금 자유롭게 몸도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혹시나 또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좀 제재하는 부분이 있으면 발바닥이나 아킬레스건 쪽부터 아킬레, 종아리 아래쪽 근육을 좀 마사지를 해주면 일시적으로 유연성이 좀 늘어나는 효과를 볼 수 있기도 하더라고요.
네. 네네.
네, 이건 좀 개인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좀 한번 시도를 해보시고 들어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야, 지금 방금 들었어요? 아킬레스건과 종아리 쪽을 마사지를 잘 하고 들어가면, 어, 평소보다 기록이 더 잘 나올 수 있다. 이건 꿀팁이 아니라 거의 학원 거의 그 기법 아닐까, 비법? 네.
아, 이거 발설하면 안 되는 건데 발설해도 건지.
네, 이거 또 통화 끝나고 나서 김진수 원장님한테 혼나는 거 아닌가?
<laughs>
네, 모르겠습니다.
아, 네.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유연성까지 좀 이야기 좀 들었는데, 자, 이제 마지막, 야, 이거 서전트 점프는 제가 왜 마지막에 했냐면, 이게 평소에 만점 맞는 친구들도 가면 만점을 못 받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제멀과 또 다르잖아.
네, 그렇죠.
네. 가천대 서전트 점프 또 시행 방법과 또 이게 되게 특이하잖아요. 이게 또 꿀팁들이.
네, 그렇죠.
아, 요거 제가 일부러 마지막에 넣었거든요. 자, 서전 점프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네. 일단은 반팔, 얇은 반팔을 하나 입거나 아니면 완전 몸에 딱 붙는 이너를 입게 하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이너를 입고 반팔을 입으면 반팔을 벗으라고 한단 말이죠.
오, 네.
네, 일단 그래서 두꺼운 옷은 아예 입지 못하고 옷이 겹쳐서 팔을 쳤을 때 옷이 말려 올라가면서 기록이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아예, 아예 다 배제를 시켜버린단 말이에요.
네. 네. 음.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원래 학원에서 운동을 할 때는 좀 옷을 안에 이너도 입고 반팔도 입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때 말려 올라갔던 옷들이 없어지니까 기록이 조금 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또 만세를 시키고 버티컬을 채워주기 때문에 옷이 올라갈 가능성이 절대 없습니다.
네. 네. 어, 옷이 올라갈 가능성이 전혀 없다.
네.
어.
네, 아예 다 없애버리고 시작을 시키고, 네, 팔을 치고 나서 이제 원래 자연스러운 현상이 팔을 치면 이제 이게 팔이 귀 뒤로 돌아가면서 팔이 떨어지게 되어 있는데, 그렇게 떨어지는 것조차도 파울로 잡아버리기 때문에 네, 팔을 아예 돌리지를 못하게 하는 학교가 가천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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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그렇다면 지금 이제 뭐 하면 안 된다 정도만 계속 설명을 해주셨는데 혹시 야, 요런 거는 좀 안 걸릴 수도 있어 <laughs> 하는 건 뭐가 있을까요?
네. 아,
네.
이게 몸을 심하게 튕기면 파울이지만 또 이게 가천대가 작년까지는 이 원판 안에 발이 하나만 들어와도 파울을 안 줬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몸을 위로 뛰되 살짝 방향을 사선 방향으로 뛴다고 하면 네, 줄이 뽁 하고 뽑히겠죠?
네. 네. 어.
네, 그쵸. <laughs> 그런,
야, 이런 거는 사실 제가 이렇게 좀 요청을 드리지만 너무 막 꿀팁들 막 나오니까 지금 제가 약간 듣다가 야, 이런 것까지 얘기해도 되나? 약간 이런 느낌까지 받고 있거든요.
네, 이미 또 아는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꿀팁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야. 네. 네. 네.
네.
아, 그래도 오늘 이 방송 들은 분들이 야, 이거 돈 벌었어. 이거 평택코리아 다녀야 들을 수 있는 내용들 일부만 잠시 좀 이렇게 공개를 또 해주신 것 같은데, 자, 마지막으로 이제 네 종목 종합적으로 이렇게 좀 얘기를 뭐 혹시라도 가천대 이거 하나만큼 꼭 알고 가자 뭐 이런 거 뭐 있을까요?
<laughs> 아, 종합적으로 꼭 알고 가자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그냥 실기를 보러 간 학생들이 갖춰야 할 마음가짐이라고 해야 할까요?
네. 음. 네.
좀 원하는 대학에 붙기 위해서 실기장을 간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어떤 요구를 했을 때 좀 예의 없어 보이진 않을까 하거나 아니면 내가 요구한다고 해서 들어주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좀 의기소침해서 아무것도 요청을 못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음. 네. 네.
네, 일단 제가 붙는 게 목표니까 가서 소심하게 하지 말고 확실하게 요청할 건 요청하고 안 되는 건 그냥 수긍을 하고 자신감 있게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네. 네. 음. 네. 어. 야, 잠깐만 얘기를 하는데 또 역시나, 어, 너무 말씀을 또 잘하시고 지금 보니까 댓글에 어, 이제 코리아 다니면 하울쌤이 유연성 늘려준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네.
<laughs> 네.
실제로 눌러주시나요?
누른다기보단 그냥 찢죠. 네.
<laughs> 네, 오늘 방송 제가 봤을 땐 찢었습니다, 오늘요.
<laughs> 네. <laughs>
야, 너무 좋습니다. 어, 이렇게 또 이제 긴 시간, 어떻게 짧으면 짧았고 긴 시간 이렇게 또 이야기 해주셨는데, 우리 그래도 민중쌤 티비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아, 이전에 그래도 우리 제자분들 있잖아요. 강사 선생님이니까. 우리 제자분들한테 또 이렇게 또 인사 한번 또 해주면 어떨까요?
아, 네. 아, 인사요?
네, 잘하라고.
인사.
네.
얘들아, 한 게 있잖아? 노력은 배신하지 않으니까 마무리까지 자신감 있게 화이팅하자.
네. 야, 근데 저 되게 궁금해. 한 개 있잖아. 이게 뭐예요? 한 개 있잖아.
아, 지금까지 한 게 있잖아?
그죠? 아, 저는 되게 한 개, 두 개 처음에 그건 줄 알았어.
<laughs> 아니, 지금까지 한 게 있잖아.
<laughs> 아, 좋습니다.
<laughs>
그래도 또 이제 여기 지금 동시 시청자 수가 한 백십 명 정도 지금 보고 계세요.
네.
어, 역대급인데요. <laughs> 네.
<laughs>
이 우리 민중쌤 티비 시청자 여러분들께 그래도 잘하라고 또 이렇게 응원 멋지게 한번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제가 말하는 게 꼭 정답은 아닐 수 있고 변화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괜히 실기장 가서 변화했다는 거에 조금 긴장하지 마시고 하셨던 거 연습하셨던 거 그대로 하고 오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화이팅 하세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제가 마지막 부탁 한번 해도 될까요? 네.
네네.
민중쌤 티비 구독과 좋아요, 네, 알람 설정까지 이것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민중쌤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요!
<laughs>
아, 진짜 옆에서 방송한 줄 알았어, 오늘 옆에서. 네. 자, 오늘 이렇게 또 좋은 말씀 해주신 평택코리아 우리 양하을 멘토님과 함께 했습니다. 다음번에 또 좋은 이제 또 기회 되면 한번 또 모셔서 또 진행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